아, 나 혼자 돌리고 있네?
아, 이분은 오소리 혼자 진행하는 거였네.
아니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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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자, 오세요, 자.
아, 원딜 암베사의 서포 연애. 오케이.
어, 확실하다, 그냥. 어. 아니, 근데, 아니, 근데 좋을 수가 있어. 좋을 수도 있어. 자, 생각을 해봐. 암베사가 가장 잘 잡는 거? 원딜. 요네가 제일 잘 잡는 거? 원딜. 그럼, 야, 이 얼마나 완벽한. 자, 요네가 띄우고, 암베사가 띄우고, 칭칭 하면은 죽지 않을까, 원딜.
근데 이렇게 되면 상대 정글 bottom 기겁해서 못 오는 거 아이가?
오라 해! 아니, 우리 원해! 들어와, 들어와. 어, 다 와, 다 와.
야, 변수 발생!
씨팔 변, 빼, 어.
야, 변수 발생! 야, 너 나랑 바꿔.
안 바꿔준다! 안 바꿔준다!
됐다.
안 바꿔준다!
됐다. <laughs> 너 다른 거.
혹시, 혹시, 혹시 다른 거, 다른 거 혹시 추천해 주실 거 있나요? 서포트? 야스오요? 아, 알겠습니다. 야스오, 야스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자, 여러분, 암베사 착취에 뭐가 들어가 있죠? 자, 보호막을 얻으면 적 챔피언에게 다음 기본 공격 시 추가 적응형 피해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렇다는 말은 여기에서 방어막을 <laughs> 들어버리면
아니, 이게 무슨 작 같은 소리죠, 미친 양반아. <laughs>
<laughs> 네? 아, 이 새끼 스킨 샀네, 이 새끼야. 야, 이 씹새끼야.
아, 그래서, 그래서.
이 새끼 스킨 쳐샀네, 이씨.
여러분들, 이 소리는 불을 처음 발견하는 원신이 내는 소리로서.
다 벌써 싸우고 앉아있네, 미친 새끼들아.
저게 top이니까 심지어 지고 있네.
야, 요릭 점멸 빠졌어. <laughs> 요릭 점멸 빠졌다고. 어, 아. <laughs> 같이 삼 렙이 됐죠?
삼렙 찍었다. 어떻게 어떻게 볼까 각 볼까 볼까 볼까.
아, 어이. 야야야야야야, 혼자 들어가지 마라.
어, 어.
지금 놀랍게도.
들어 들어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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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<laughs> 자, 여러분, 순식간에 피가 똑같아지죠?
일로 와.
자, 위쪽에 자이라가 하는데.
즐겨 즐겨 싸비드.
<laughs>
아, 이 원딜 서프 캐리 했는데 이거.
그니까.
어, 타곤산 하나였는데 씨에스 두 개를 쳐먹었잖아, Q 하나로.
뭐라고?
<laughs>
다시 말해봐. 바루스 너무 나와, 다, 바루스 너무 깝치는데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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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아니, 나는 뭐, 못 때리냐, 상대를?
어, 내가 사이가 더
암베사, 암베, 암베사 버프 좀요? <laughs> 뭐, 이 씨발아.
<laughs>
<laughs> 뭐, 이 씨발아. <laughs> 창, 창, 창.
버프요? 버프요? 자, 서포시, 서포시 레벨업을 먼저 했어요.
야, 뭐야.
<laughs> 이거 우리, 우리 원딜 문제가 있어요.
뭐지? 버그인가? 저기도 버그가 발생했는데? 안 당해요.
맛있는 건 정말 참을 수 없어.
아, 이거 이거 자동 평타, 자동 평타, 자동 평타.
지랄을. 버그인가? 님들아, 우리 말고 라인이 다 터지고 있어요.
<laughs> 팀 게임에서 팀을 믿으면 안 돼요.
미안, 니네 거 좀 깰게. <laughs>
<laughs> 야, 이걸, 이걸 이렇게 깨? 아니, 근데 요네로 왜 제라스를 못 이기는 거예요? 당신, 당신 왜요?
못 이기죠. 이 큐이타를 못 쓰잖아요. 제라스 E 딸깍하면 스턴 걸리는데.
피하면, 피하면 되잖아요.
제가 그런 게 됐었으면은 그렇게 밀렸을까요?
라고 할 뻔. 라고 할 뻔.
바루스가 신속신을 샀어요.
무섭나봐요. 어?
무빙? 다시 들어. 아, 그거 먹지 말지.
미안하다.
내 이동기 이씨.
이- 이동, 전멸 있잖아.
점을 박아. 나 박아.
아, 진짜 제라스년.
우리 제라스가 문제가 아니다. 이 새끼 어떻게 막노? <laughs> 오흘령 잭스 어떻게 막노?
뭐야, 쟤 어떻게 막노? 아니, 안 나와요, 여기는. 우리, 우리 닥치고 들어가, 그냥, 씨발.
<laughs>
저거, 여기가 있는데? 이쪽으로 갈까? 원, 원딜하고 일 대일 뜰까? 원딜하고 일 대일 뜰까? 어? 어? 야, 이거 이러면. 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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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 나이스! 아, 원딜하고 일 대일 뜰까?
서폿이다.
그러니까 우리 bottom이다, 우린 bottom이다.
바텀설이다, 바텀설.
우리 요리, 요리, 요리 어차피 살 거잖아.
돌려 돌려. 못 살겠는데?
누구들, 누구들 안, 안 무섭나? 누구들 안 무서워? 안 무서워?
무서워야 될 낀데. 무서워야 될 낀데.
안 무서워?
무서워야 될 낀데.
<laughs> 안 무서워?
막았죠?
<laughs>
막았죠?
막았죠? 막아버리죠?
에어본 평
자, 월식.
막았죠?
<laughs> 뭐야, 나와.
나이스 지시. 신이 신이 함께한.
가지 마라.
<laughs>
<laughs> 가지 마라. 가지 마라. 가면 안 된다, 우리. 오! 영 점 이 초, 영 점 이 초. 야, 영 점 이 초, 씨발. <laughs> 영 점 이 초. 땡기죠, 라인을. 우리 못 밀 것 같아요. 평타를 못 때리겠는데요, 이게?
예, 그 평타 사거리가 짧아서 어쩔 수 없어요.
어?
어?
감사?
<laughs> 이걸 밀어준다고?
감사?
밀어준다고?
이거를 밀어주네.
오! 너무 감사해요.
아 맞다, 알리스타 점멸 빠짐.
아, 맞. 어? 퓨타도 받았어.
<laughs> 얘네 둘 다
<laughs> 둘 다 받았어, 쟤네. 아니, 근데 아까부터 시청자님들 왜 자꾸 그거를 주는 거예요?
에오고.
야, 원딜이 때릴 수가 없잖아. 사거리가 더 짧았어.
아 진짜 우리 원딜 뭐함?
서폿이 때려야 돼요.
그냥 웃지, 그냥 웃지.
서폿이.
또 우리 top 시작이야? 우리 또 top이 시작이야?
안 된다! 야, 이번 top은 안 된다! 이번 top은 안 돼! 궁 나왔다. 니네, 니네 좆됐다. 그웬 궁 나왔다, 이제. 가시 날라가는 거. 어? 가시가 되어.
아 대연아. 아 여러분들 괜찮습니다. 저 새끼는 못 불러서 그거 안 걸려요. 저작권 안 걸려요.
아, 뭐지?
<laughs>
W키가 망가졌네. 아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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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아, 뭐지? W키가 망가졌네. 아, 이거, 이거. 나 스택 좀 쌓, 쌓고 싶은데. 스택 좀 쌓고 싶은데. 요네님.
어, 어, 존나 아프네요. 나 집 갔다 옵니다.
<laughs> 뭐야, 이거.
나 집 갔다 옵니다. 아, 존나 아프네요.
<laughs> 너는 뭐, 너 뭐해. 아니, 위에 도와주러 가라.
아니, 저거 못 도와줘. 저거 씨발 내가 어떻게 도와줘? 이렐리안, 이렐리안은 피해도 다리우스를 못 피하는데.
뭐야?
<laughs> 아, 안 끝내요.
안 끝나?
너만 보인단 말이야. 널 사랑한단 말이야.
어, 어딜 도망가노? 어딜 도망가노?
아, 근데 씨.
<laughs>
뭐? 지려놨다. 어, 근데 그, 미안한데 볼베야. 미안한데 볼, 뭐야, 이거.
공 뺐고.
거, 아, 거리 안 될 텐데? <laughs> 그거 거리 안.
안.
다이브하게? 다이브하게? 들어와?
다이브 하려고? 다이브 하려고?
들어와!
다이브 하려고?
들어와!
들어와?
들어와!
들어와!
어떻게 되나 보자.
들어와!
어떻게 되나 보자.
들어와!
야, 잠깐, 잠깐. 다리우스 있다. 다리우스 있다. 이건 아닌 것 같은데. 아, 이 top이 싼 똥 너 내려온다. 싼 똥 내려온다.
세트야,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이거.
<laughs>
타이밍 보소?
일로와, 씨발.